네, 기권과날씨 단원 인트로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권과 날씨는 총 3개의 중단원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기권과 복사 평형, 지구온난화 개념까지 연관되고요. 두 번째는 대기 중의 물입니다. 습도 그리고 구름 관련된 내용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날씨의 변화, 기압 변화, 바람, 우리나라의 날씨에 관련된 내용이 나옵니다. 이처럼 기권과 날씨 관련 그 단어는 이미 우리가 기권 내에 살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날씨는 경험하고 있잖아요. 이미 경험한 그런 현상을 원리를 탐구하고 그리고 분석하는 단원이고요. 소재 자체가 이미 우리 주변에 있기 때문에 실생활 소재로 굉장히 친숙한 단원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제 여기 단어 활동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기권과 복사, 평형 관련 핵심 단어입니다. 선생님이 워드클라우드로 여러분들 이렇게 눈에 잘 띄도록 이렇게 한번 해봤는데요. 단어들 한번 살펴봐 주십시오. 네, 다 살펴봤나요? 자, 그럼 1번부터 자신이 들어봤거나 의미를 알고 있는 그런 단어들에 한번 여러분들 동그라미 표시 한번 해볼까요? 동그라미 표시 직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표시 다 되었나요? 네, 그러면 한번 집에 있지만 한번 거수로 한번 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0에서 5개 손 들어보시고요. 네, 그 다음에 6개에서 10개. 네, 손 들어보시고 11개에서 15개. 네, 15개에서 20개. 네, 20개 이상 손 들어보세요. 네. 그럼 이제 자기가 어느 정도 이 기권과 복사평형 관련된 그런 핵심 단어들을 들어보거나 알고 있는지 일단 아셨을 것 같고요. 자, 두 번째입니다. 동그라미한 단어를 연결하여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보는데요. 예, 보실까요? 오존층이 자외선을 흡수한다. 간단하죠? 온실기체 때문에 지구온난화가 나타난다. 이런 식의 그런 문장을 하나 만들어 보는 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들어 보세요.
네, 다 잘 만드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기권과 복사평형 인트로 수업 여기까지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바로 층을 이루는 기권이라는 단원 본격적으로 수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